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솔레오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뤄볼 직업 주술사인데요. 일단 주술사의 영웅력을 먼저 같이 확인해보죠. 무작위 토템을 소환합니다. 이 토템 총 4가지 종류가 있는데 스탯 1, 1짜리 토템, 그리고 뭐 0, 2짜리 토템 3가지가 있는데 이 0, 2짜리 토템 3가지들은 나오면서 그때그때 설명드리기 좀 더 제가 설명드리기 쉬울 것 같으니까 일단 인게임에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고 영능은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영웅력은 카드를 약간 살펴보면은 이 주술사는 카드 구성이 이득 교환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 불꽃의 토템, 이 불꽃의 토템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제 영웅력으로 토템을 이제 소환한다고 했죠. 그러면 그 토템은 공격력들이 0이나 대부분 0이고 1인데 하나가 1, 3개가 0이에요. 그러면 그 공격력 0인 토템들을 이 불꽃의 토템을 활용해서 공격력을 이제 부여해 줌으로써 저는 카드 한 장 소모하지 않고 상대 카드를 잡아먹는 어떤 그런 효율적인 공짜의 이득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불꽃의 토템이 어떤 이 주술사의 카드 구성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카드라고 볼 수 있고, 또 굉장한 사기 카드, 불의 정령, 이 두 가지, 뭐 이거는 성능 자체가 좋은 거고, 이제 어떤 이득 교환의 근본이 되는 건 바로 이 불꽃의 토템입니다. 이 불꽃의 토템으로 상대방의 큼지막한 하수인을 굉장히 쉽게 잘라먹을 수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바로 이제 플레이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만나볼 직업은 흑마법사네요.
상대는 굴단.
자, 일단 다른 덱에는 넣지 않았던 멀록바다 사냥꾼을 넣어놨는데, 이런 개체수, 그러니까 개수를 늘려주는 어떤 이런 소환을 두 개, 이런 류의 하수인들이 술사한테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불꽃의 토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저 코스 카드가 많이 나왔는데 상대방은 1, 3짜리 공호 방랑자. 그럼 저는 자 2, 1짜리 1짜리 이렇게 두 개를 소환하는 것보다는 스탯이 3, 2 하수인을 내줌으로써 일단 이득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러면 이제 주도권을 확 가져올 수 있고요. 심지어 영능 눌렀네요. 이러면 필드가 굉장히 많이 밀리게 될 겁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멀록바다 사냥꾼 개체수를 좀 늘려주도록 할게요. 술사의 기본 어떤 개체수를 늘린 걸 바탕으로 불꽃의 토템으로 이득을 본다 라는 거를 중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이렇게 교환해주고 먼저 깔아준 게 되게 중요해요. 똑같은 하수인을 서로 냈지만 먼저 깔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득 교환을 볼 수 있습니다.
태양샘을 정화해야
이런 식으로 말이죠. 체력을 1 올려줌으로써 상대방 카드 한 장을 잡아먹고 똑같이 하수인, 똑같이 멀록바다 사냥꾼을 냈는데 말이죠. 네, 오케이. 그러면은 저는 이 친구로 어차피 얘는 죽으라니까 부패라는 카드가 내 턴 시작할 때 그 하수인을 처치합니다. 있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에 교환해주면 되죠. 그냥 이렇게 이득 교환, 이득 교환. 또 좀 더 강한 센진방패대가. 불꽃의 토템이 안 나와서 사실 그냥 평소에 보여드리는 덱이랑 사실 별 다를 바가 없는데 뭐 불꽃의 토템이 나오면 좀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패 비슷합니다. 민물악어. 그럼 이 센진방패대가는 어차피 죽을 하수인이기 때문에 센진방패대가로 교환해주도록 하고, 개체수를 늘려주는 쪽으로 할게요. 이런 거 하나하나보다는 개체수를 늘려야 불꽃의 토템 활용하기가 좀 쉽거든요. 사실 그것과 상관없이 게임 이긴 것 같긴 한데 도발 위험하니까 하나씩 하나 또 정리해주는 모습이고요. 공격에 맞춰서 5체력짜리 하수인을 정리해주는 것 같습니다. 완전 주도권을 가져왔죠. 무난하게 이기는 모습이에요. 오케이. 이번에는 본체를 치도록 하죠. 왜냐면 이렇게 체력 2를 만들어 놓으면 영웅력도 못 누르고요. 상대방은 무조건 정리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숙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친구 정리할 수 있네요. 캬. 하지만 그러면 이 친구들은 어떻게 정리할래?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늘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덱에 넣지 않은 이 멀록바다까지 넣어가면서 말이죠.
커다란 총을 가져와.
네, 첫 번째 판은 굉장히 무난하게 이기는 모습입니다.
이번뿐이다.
그러면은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두 번째 만나볼 직업은 드루이드네요. 드루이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기
나왔습니다. 이 카드가 이 술사의 핵심이 되기 때문에 한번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카드거든요. 이득 교환의 어떤 핵심이 되는. 그쵸. 오, 아주, 예, 제가 원하던 딱 손표가 나왔어요. 이번 판이야말로 이제 술사의 진수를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우선 개체수를 늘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전 쓰고 2만 하수인을 내나요? 네, 그런 것 같네요. 저도 그럼 2만 하수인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3만 하수인을 깔아주도록 하고,
뿔엄니한테 까불지 마.
이 친구 못 잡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는 토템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교환을 하고 이런 식으로 토템 한번 눌러주도록 할게요.
망치 맛을 보여주마.
자, 첫 번째 보여드릴 천벌의 토템. 이 천벌의 토템은 주문 공격 1이라는 건데, 주문 공격은 어떤 주문의 데미지를 높여주는 카드입니다. 이런 휘둘러치기 같은 주문 말이죠. 근데 뭐 제가 휘둘러치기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늘려준다. 예. 네, 돌발톱 토템 0, 2짜리 도발입니다. 이 0, 2짜리 도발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큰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 소모 없이 공짜로 소환 토템들, 이 토템들을 이용해서 꾸준한 교환을 해주는 게 이 불꽃 토템을 이용해서 꾸준한 교환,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불꽃 토템 힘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력을 부여해서 이득 교환을 할 수가 있죠. 원래 얘 친구는 3, 2였지만 이런 식으로 5, 2를 만들어서 이득 교환을 계속 계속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토템, 치유 토템. 이 토템은 이제 내 턴이 끝날 때마다 제 하수인들 체력 1씩 올려준 토템. 이 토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천벌의 토템이 제일 쓸모가 없어요. 이 친구도 예, 불꽃 토템 위협적이니까 잡아주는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이 불꽃 토템으로 공격력 버프를 줌으로써 양쪽에 있는 하수인들에게 저는 카드 한 장 소모 없이 상대방의 카드를 잡아먹는 그런 플레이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불의 정령 나가주도록 할게요. 이 불의 정령도 상당히 성능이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써보시면은 사기성을 쓸 때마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진짜 좋은 카드예요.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늘려나간다. 개체수를 늘려서 상대방한테 필드 압박을 주는, 영능을 너무 많이 쓰시면 안되고 적당히 쓰셔야 해요.
이번에는 강력한 서린대 전쟁군주 하나 깔아주도록, 이 돌발톱 토템 열심히 정리해주도록 하고, 이 힐토가 있기 때문에 또 치유 토템, 힐토라고 힐해준 토템을 힐토라고 가끔 부르는데, 힐토라고 자주 부르는데, 이런 식으로 체력 1회 동안 2로 회복시켜주고, 주문 공격 버프는 사실 별로 의미 없습니다.
서리늑대 부족이 간다.
지금 제 덱에는 주문이 없기 때문에, 주문 어떤 데미지를 주는 그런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돌발톱 토템, 이 도발 하나가 유리한 교환을 이끌어주기도 하거든요.
다 둥거.
아니 뭐 이런 거 세워봤자. 또 강력한 서린대 전쟁군주 아주 강합니다.
서리늑대 부족이 간다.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늘려서 이득을 본, 제 토템이 전부 다 나왔네요. 자, 토템 4개 보이시죠? 이 토템 종류가 4가지가 전부예요. 이 토템 4가지 종류가 전부이기 때문에 이 4가지 토템이 다 나오게 되면 술사의 영웅력은 더 이상 쓸 수 없게 돼버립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네.
예. 그래서 이 4가지 토템, 불탄 토템, 돌발톱 토템, 치유 토템, 천벌의 토템, 이런 식으로 4가지. 11 스탯 하수인, 02짜리 도발, 그리고 힐 해주는 이 치유 토템, 그리고 천벌, 이 힐 토템, 이 치유 토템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토템이 안 나와요. 이번 턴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토템이 4개가 종류별로 다른 게 깔리면은 아이고, 나가버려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나의 패배.
예. 이런 식으로 술사는 개체수를 늘려서 필드 장악을 하는 게 중요하다. 핵심은 항상 불꽃 토템이에요.
스랄!
세 번째 직업도 드루이드네요.
말퓨리온!
역시나 이번에도 불꽃 토템을 좀 계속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사슬이라는 카드는 이제 마법사의 양변, 예, 변이, 양으로 변신시킨 변이와 동등한 성능을 가진 아주, 아주 좋은 제압기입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둠해머를 위하여.
이건 이제 마법사의 얼음화살과 약간 비교할 수, 불꽃 토템 나와줬네요. 예. 이게 있어야 어떤 술사의 진가를 제가 계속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굉장한 사기 카드입니다. 0-3짜리라서 별거 아닐 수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하수인이에요. 아, 이 친구는 예, 하스스톤 좀 처음 <laughs> 동전을 쓰고 할키, 그냥 할키를 써도 되는데 동전을 거의 버렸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네, 그냥 동전 써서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지금.
한 발이면
아, 동전 이렇게 해서 1만 하수인을 낸다. 아, 그래. 불꽃의 토템은 공격 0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하수인을 먼저 깔아주고요. 예. 다른 하수인을 먼저 깔아주고, 자, 이득 교환을 할 수 있을 때 이제 불꽃의 토템을 내주는 게 좋습니다. 할키로 정리해주는 모습이고요. 저는 이번에 계속해서 가시덤불 사냥꾼을 내주도록 하죠.
꾸러미한테 까불지 마.
가시덤불 사냥꾼. 이번에는 마땅히 할 게 없기 때문에 교환을 해주고, 2마나 2개 하수인 내는 것보다는 불꽃의 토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기 위해서 토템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불꽃의 토템을 활용할 때는 하수인 배치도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핵심은 강한, 좀 어려우니까 일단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강한 하수인일수록 왼쪽에, 약한 하수인일수록 오른쪽에 넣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술사의 토템 영웅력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오른쪽으로 나오게 돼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이 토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 보세요. 이제부터 되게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공격을 하면 이게 위치가 땡겨져. 그럼 얘가 이렇게 또다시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왼쪽도 마찬가지다. 만약에 제가 돌발톱 토템으로 만약에 이 상대방의 하수인을 공격해서 이쪽 토템을 끌어들인 다음 이 토템의 공격력 버프를 또 받은 토템으로 또 교환을 해주는 이런 식의 어떤, 저는 카드 한 장 소모 없이 상대방의 강력한 하수인을 제압하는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술사의 토템에서 오른쪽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나오게 돼서 그러니까 배치, 예를 들어서 여기서 생진방패 대가를 낸다고 생각을 해보죠. 생진방패 대가를 낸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일단 딱 했을 때 상대방의 강한 하수인이 나왔을 때 공격력 버프를 받은 이 돌발톱 토템을 이제 갖다 박고, 그 다음에 제 하수인을 땡겨서 또 공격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강한 하수인이 받게 되면은 좀, 그 위치상에 좀 곤란한 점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좀 스탯이 좋은 하수인들을 왼쪽으로 이렇게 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식으로 강한 하수인일수록 왼쪽, 약한 하수인일수록 오른쪽에 내서 술사의 영웅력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게임을 포기하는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불꽃의 토템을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카드 한 장 소모 없이 상대방의 강력한 하수인을 이런 식으로 제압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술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굉장히 빨리 끝났네요. 불꽃의 토템만 나오면은 얼마나 이제 사기적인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게임이 굉장히 빨리 끝났어요. 이런 식으로 술사는 다른 덱에 넣지 않았던 이런 이 멀록, 멀록바다 약탈꾼까지 넣어주면서 개체수를 늘리는 데 집중을 하고, 그 술사의 영웅력까지 같이 활용을 해서요. 그리고 이 불꽃의 토템을 활용해서 제 카드 소용 없이 이득 교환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덤으로 서린자 전진군주까지 이 친구도 개체수가 많으면 이득을 보는 친구죠. 이런 식으로 어떤 개체수를 늘렸을 때 이득을 보는 식으로, 뭐 스톰윈드 용사는 항상 보여드렸듯이 기사전에서 보여드렸지만 술사도 이제 기사만큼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영웅력 자체가 어떤 하수인을 소환하는 거기 때문에 스톰윈드 용사의 그 어떤 고유 능력을 활용하기가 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체수를 늘려서 항상 이 불꽃의 토템 활용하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도적을 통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